적군이 한 명 남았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시작. 출동. 폭탄. 시야 차단. 중앙에서 적 발견.
입 다물어.
One more, one more, one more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시야차 여기다. 그림자 소환.
시야 차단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처치. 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스카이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그림자 소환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안 보일 거야.
그림자 소환.
시야 차단.
이제 쉬어라.
출동. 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전개.
Can you heal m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하다. 처치.
Nice.
공격팀 승리.
억울하면 또 덤벼 보.
네버 기법님, 행돌님이에요?
목소리가 누가 봐도 설남인데?
시야를 훔쳐주지. 그림자 소환.
Middle many. Two, three. Coming, coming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, nice.
Oh, what the fuck?
Let's go.
Oh man, well played.
모조리 빼앗아 주지. 시야를 훔쳐주지.
Market one market.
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ever give up, let's get it.
오케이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Yes tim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충전이 필요하다. 그림자 소환.
Never give up.
Nice. Never give up.
야, 오퍼 어디야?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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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
이 기세를 유지해.
자, 상대 이퀄 때 엔드선 보지.
저리 비켜.
어, 나 공이 없네? 공 있는 줄 알았네.
뭐야, 뭐야. 잡았어, 잡았어.
아, 나 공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?
어디야?
어, 저거 내가 쓰던 건데? 얘 설담 밑으로 좀 봤네.
눈을 가려주지.
아, 유튜브 좀 봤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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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.
우와, 뭐야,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. 여기 헬파티네.
하나 발견.
시야를 훔쳐주지. 여기다.
네, 스카이가 필이야.
여기다.
뭐, 저는 믿고 있어요?
예.
아니, 뭐, 한국 오멘 일 등인데, 이거.
아이, 안 지지, 안 지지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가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인포까지 따졌다. 와, 역시 이게, 이게 행돌?
아, 안 지지, 안 지지.
와, 씨. 이거 봤어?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시티 하나?
그림자가 간다.
어, 이거 안 되겠다.
어! 저 오늘 너무한데? 아니 내가 아무리 이성질을 그렇게 했다고 해도. 어, 도와줘야 된다. 우리 도와줘.
야! 야!
어, 개불쌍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heaven heaven heaven.
야, 뒤로 뒤로.
Nice.
안 되는 걸?
공격팀 승리.
재개하는 사람. 없으면 까버리기.
램프 왔음?
스카이가 안 보이는데? 아니다, 둘 다. 아, 셋 다, 셋 다, 셋 다. 나이스.
시야를 훔쳐주지. 그림자 소환.
뺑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한 것. 시야 차단. 그림자 소환.
중앙에서 적 발견.
한심하군. 그림자가 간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링크.
십일호.
무결점 플레이.
재장전 중. 아.
갈게요.
고리 하나만 모두 질 것이다.
뭐야?
수비팀 승리.